그래도 장어는 아, 사이즈 괜찮아요. 네, 드디어 이제 낚싯대 세대가 세팅이 완료됐고요. 아, 오늘은 근데 오늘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낚시합니다. 아마 큰 놈이 물어주면 좋을 텐데 <laughs> 뭐가 물을지 모르죠. 아마 메기 좀 큰 놈 한 마리 낚이면 아주 좋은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와 있고요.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아, 날씨도 너무 좋고, 어우, 근데 <clears throat> 벌써 입질이 오는 것 같네요. <laughs> 여기 제가 아는 분이 여기서 5자 붕어 한 마리 낚았거든요. 사진 여기 있는데, 아, 그런 붕어도 잡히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강은 낚시가 재밌는 게 이제 한강 낚시가 이제 낚시 입문자 왕초보 분들에게 좋은 이유가 우선 굉장히 가깝고요. 주차장도 주차료도 싸고, 그리고 편의점, 화장실, 좋은 발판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종도 워낙 워낙 좋아갖고 어종이 다양해갖고 루어를 던져도 잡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생미끼 던져도 잘 잡힙니다. 아, 오늘도 뭐가 잡힐지 아주 기대되네요. 제가 오늘은 제 고프로를 제 로드 세대에 딱 갖다 대겠습니다. 그래서 입질 오는 거를 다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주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별 입질이 안 오는데 최소 30분에 한 번씩 저는 미끼를 갈아줍니다. 그래갖고 미끼 갈아주면서 미끼가 있나 없나, 채비를 회수하면서 미끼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요. 그리고 입질이 왔었나 그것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입질이 별로 안 왔으면 조금 더 멀리 던지던가 가까이 던지던가 위치를 살짝 바꿔서 던집니다. 워낙 여기 한강에는 물고기가 많아갖고 제대로 된 구역에만 던지면 입질을 더 빨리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첫 번째 던졌던 2번대 회수하고요. 한번 다른 데로 던져보겠습니다. 회수한 거 지렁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크게 달았고요. 요번 거는 조금 더 장타를 쳐보겠습니다. <laughs> 장타 치려고 했는데 캐스팅을 잘못해서 <laughs> 단타 됐습니다. 요번에는 3번대 수고할게요. 3번대. 요놈도 채비를 완전히 엉켜놨네요. 장어같이. <laughs> 요것도 한번 장타 쳐보겠습니다. 좋습니다. 1, 2, 3번대 다 체크했고요. 다시 입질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메기 같은 거 잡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이게 장어가 조그맣긴 한데 방생하려고 했었는데 죽어갖고.
아, 죽어버렸어요? <laughs> 아, 장어요?
혹시 필요하시면.
사진 하나 찍어도 될까요? <laughs> 딱 필요하진 않은데.
아, 작아요, 근데. 죽었어요, 근데. 살았네?
아, <laughs> 오우, 잠시만요.
살았구나.
사진 좀 찍어도 되죠?
네. 살았네. 죽은 게 아니었어.
야, 야, 새끼 장어, 와. <laughs> 귀한 놈인데. <laughs> 아, 이쁘게 생겼네요.
방생하죠.
네. <laughs> 야, 장어 아주 이쁜 놈. 힘이 많이 없네요. <laughs> 방생하실 거죠?
네.
네.
방생하세요.
아, 방생해도 돼요, 제가? 알겠습니다. 그러면 장어, 한강 장어 방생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잘 돌아갔네요. 야, 한강에서 <clears throat> 여기 제가 낚시하는 포인트에서 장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간간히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잡고 또 놔주고. <laughs> 최고네요, 최고.
좋았어. 1번 걸렸습니다 지금. 아우, 그렇게, 어우, 뭐야. 아, 힘 꽤나 쓰는데. <laughs> 오, 뭐죠? 오우, 붕어인가? 오우, 뭐야. 아우, 오우, 힘 꽤 쓰는데. 아, 한번 뚜로뻥으로 올리겠습니다. <laughs> 야, 뭔가 했더니 메기네요. 야, <laughs> 첫수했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메기입니다. 한 30cm? 돼 보이네요. <laughs> 근데 애가 힘을 꽤 썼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어이구, <laughs> 요놈이 아마 지금 산란하려고 배가 좀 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기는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있죠. 가슴 지느러미 양쪽. 작은 놈일수록 특히 여기가 굉장히 뾰족해요. 이것도 이제 조금 뾰족한데 동작에 이런 물고기들도 작은 메기 어종들도 이 가슴 지느러미 그리고 등 지느러미도 있는 놈도 있는데 요 놈은 이제 가슴 지느러미만 좀 날카롭습니다. 크면은 약간 뭉툭해지는데 <laughs> 요거 얼른 바늘 빼주고 집에 돌려보내주겠습니다. 바늘 뺐고요. 요놈 그렇게 안 커요. 잡는 방법이 이렇게 지느러미 손 뒤에다가 지느러미 이렇게 딱 껴갖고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지느러미에, 아이고 바늘도 있네. 다른 사람 거. 비느러미 이렇게 하면 손에 안 찔려요 잘. 아니면 입으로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는데 손이 약간 까질 수가 있습니다. 요거 작은 놈 또 집에 가라고 놔주겠습니다. 집에 가.
<laughs> 아니, 한참 입질 없다가 요란하게 입질이 들어와 갖고, 아, 저는 또 큰 놈 잡혔는 줄 알았습니다. 또. <laughs> 지금 계속 한 20분 간격으로 미끼 교체해주고 투척 위치도 좀 바꿔주고 이러거든요. 아마 이 1번 때 장타 쳤을 거예요. 네, 거기에 나왔네요. 같은 위치에다가 다시 던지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3번, 3번. 오, 맞다. 오, 좋아. 와, 이거. 아, 됐다. 오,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오. 아, 저쪽 우측에 그물이 있거든요. 이쪽 가면 안 되는데. 오우. 와, 이놈 무게 꽤 됩니다. 오우. 아, 끊어지면 안 되는데. 어우. 아이고. 걸려 있는데 저쪽 그물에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아이. 네, 지금 살짝 텐션 낮췄습니다. 빠지라고 스스로. 아이, 또 물고기는 있어요. 아이, 조금 줄을 풀어줄게요. 좀 스스로 빠져나오게끔. 아, 이거 사이즈 꽤 되거든요. 아, 1번 때도 입질 올라가네. 지금 3번 대에 물고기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꽤 커요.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우측에 그물이 있어갖고 그물에 지금 걸렸습니다. 갖고 오다가 그물 쪽으로 수영을 해갖고 한번 놔두면 이제 가끔 가다가 자기가 이제 풀고 나오거든요. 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대로 걸려갖고 바늘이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억지로 이제 빼려고 하면 줄이 터져버리는 수가 있어갖고, 그리고 1번 때도 입질이 몇 번 왔는데 지금 입질이 살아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laughs> 빠졌다. 어휴, 아이, 불쌍한 놈.
와, 야, 씨. 야. <laughs> 요것도 사이즈 괜찮은데 드롭봉 하겠습니다. 어우, 씨. 드래기 풀려요, 드래기. <laughs> 드롭봉 가요. 오우. 야, 씨. 어휴. 아, 사이즈 나쁘지 않은 놈인데, 아, 불쌍하네. 사이즈 괜찮은 것만 낚았습니다. 이야, 씨. 꽤 길거든요. 한 60 중반 나올 것 같은데, 바늘 우선 먼저 빼주고. 네, 어휴. 메기 아주 이쁜 놈인데, 예, 힘이 많이 빠져갖고 얼른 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아요. 요놈이 이제 자간 <laughs> 또 놔주겠습니다. 어이, 이쁘게 생긴 놈인데 불쌍해요. <laughs> 그리고 방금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요, 아주 긴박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안 나와갖고 줄을 계속 많이 놔뒀어요. 근데 이제 안 땡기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우측 갖고 좀 세게 땡기니까 애가 그물을 넘어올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물이 딱 있으면 메기가 이렇게 그물에 올라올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몇 번 세게 당겼더니 제가 이제 원줄은 6호 쓰고 목줄은 10호 쓰거든요, 모노. 근데 이제 무동채비인데 무게 다는 거는 4호 해갖고 매듭도 약한 거 씁니다. 클린치 낫이라고 그거 쓰는데, 그래갖고 봉돌만 빠졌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상태로 봉돌만 이렇게 봉돌만 잘렸습니다. 봉돌이 없어요. 걸렸을 때 봉돌이 빠지라고 그렇게 제작한 건데 정확하게 작동이 됐네요. 그래갖고 불쌍한 메기 한 마리 구출할 수 있었네요, 오늘. <laughs> 지금 입질이 계속 자주 오는데 미끼가 다 떨어져 갖고 지금 미끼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아주 재밌는 <laughs> 그런 낚시네요. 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함께 한강에서 낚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아무것도 못 잡아도 굉장히 재밌는, 그리고 분위기도 좋고 그런 곳인데, 뜻하지 않게 오늘 물고기도 여러 마리 낚게 됐네요. 제가 오늘 소소한 초보자분들을 위해 소소한 팁을 여러 가지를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그 팁을 가지고 한강에 오셔서 꼭 큰 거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멋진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Spark Fishing이었습니다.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상황이 왔네요. 지금 제가 집에 갈란 도중에 뱀같이 생긴 게 있어갖고 와보니까 그 장어가 도로 한복판에 있죠? <laughs> 이거 장어거든요. 뱀 아니고. 와, 오늘 자연산 장어 2마리 보네요. 이야, 완전 뱀처럼 생겼네. 참 이상한데 왜 이게 이거를 다시 한강에다가 돌려놓겠습니다. <laughs> 야, 떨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우선은 내려가서 장어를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 이상한 일이 다 있네요. 오우, 장어. 그래도 장어는 장어네요. 어우. <laughs> 장어요. 자연산 장어입니다. 어디서 잡았냐? 길바닥에서 잡은. <laughs> 야, 놔주겠습니다. 잘 가.